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시를 낭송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송은 복효근님의 어느 대나무의 고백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대나무의 고백, 복효근. 늘 푸르다는 것 하나로 내게서 대쪽 같은 선비의 풍모를 잃고 가지만 내 몸 가득 칸칸이 들어찬 어둠 속에 터질 듯한 공허와 회의를 아는가. 고백컨대 나는 참새 한 마리의 무게로도 휘청댄다. 흰 눈 속에서도 하늘 찌르는 기계를 운운하지만 바람이라도 거세게 불라치면 허리뼈가 뻐개지도록 퀸다. 흔들린다. 제때에 인양 베어져서 난세의 죽창이 되어 피 흘리거나 태평성대 향기로운 대피리가 되는 정수리 깨치고 서늘하게 울려 퍼지는 장군 죽비. 하다못해 세상의 종아리를 후려치는 회초리의 꿈마저 꿈마저 꾸지 않는 것은 아니나 흉흉하게 들려오는 세상의 바람소리에 어둠 속에서 먼저 떨었던 것이다. 아, 고백하건대 그놈의 꿈들 때문에 서글픈 나는 생의 맨 끄트머리에나 있다고 하는 그 꽃을 위하여 시들지도 못하고 휘청 흔들리며 떨며 다만 하늘을 우러러 견디고 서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저의 낭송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